안녕하세요 여러분, 원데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쓰는 다이어리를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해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육아에 관련된 다이어리를 세 가지 써주고 있어요. 첫 번째로는 편지 형식으로 쓰는 다이어리예요. 이 다이어리는 비스켓 스튜디오 제품이고요. 텐바이텐에서 구매했습니다. 임신부터 아기가 다섯 살이 될 때까지 기념적인 순간들을 편지 형식으로 글만 쭉 써서 책처럼 만들고 싶어서 일부러 하드커버로 되어 있고 책 같은 느낌의 다이어리를 찾다가 발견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안을 살펴보면 작년 이월 일일에 임신 테스트기를 하고 처음 아이를 가진 걸 알았을 때를 시점으로 해서 쭉 써주고 있어요. 그때의 감정이나 있었던 일을 중점으로 아이에게 전하는 말처럼 글을 써주고 있는데요. 제가 이걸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떤 책에서 한 엄마가 아기가 다섯 살이 될 때까지의 이야기를 써서 성인이 되었을 때 선물을 해요. 그러면 그 아이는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책을 선물 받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때는 존재 자체만으로 사랑받던 시절이잖아요. 그런 그 글들을 읽으면서 내가 엄청나게 사랑받고 자란 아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겠죠? 그게 엄청난 자존감을 높여주고 성인이 되었을 때 힘든 일이 있더라도 그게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딱 그때 그 책을 읽고 있어가지고 바로 시작하게 되었어요. 저도 다섯 살이 되는 동안 잘 써서 숨겨놓고 성인이 되었을 때 짜잔 하고 줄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제가 이 노트를 사면서 똑같은 브랜드인 비스켓 스튜디오 제품 중에 이 쨍함 색감의 표지가 너무 예뻐서 계획 없이 같이 구매합니다. 그래서 그냥 가지고 있다가 출산을 앞두고 있을 때 산후조리원에 가면 이것저것 기록할 게 생기지 않을까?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가지고 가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제 스케줄이 엄청나게 빡빡하게 흘러가더라고요. 저만 그랬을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모유양이 늘려면 자는 시간 포함해서 두 시간씩 유축을 해줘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유축한 양을 기록하고 유축한 시간도 이렇게 쓰고, 그리고 틈틈이 모자 동실을 해서 아기 패턴을 알아가야 돼요. 그래야 이 주 뒤에 나갔을 때 아기 스케줄을 보고 왜 우는지, 뭐가 필요한지 그런 걸 조금이라도 파악이 가능해지겠더라고요. 그래서 모자 동실해서 그렇게 궁금한 것도 적어가면서 이렇게 기록을 해줬어요.
지금도 가끔 예전이랑 비교해보고 하루 유축 횟수가 줄고 낮잠이 짧아지고 밤잠이 기, 길어지고 이런 걸 파악하는데 도움이 돼요. 중간쯤에 제가 갑자기 꾸며주기 시작하는데 이게 제가 스크랩 다꾸를 시작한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 노트가 화려해집니다. 그냥 손 가는 대로 막 붙이고 스티커도 일부러 소비하려고 사용하고 해서 예쁘거나 뭐 그렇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잘 사용해주고 있는 육아 스케줄 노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스크랩 일기예요. 이건 달마다 쓰고 아기 사진을 중점적으로 기록하기 위한 노트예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꾸미는 걸 올렸었던 노트인데 제품은 프렐류드 무지 형식의 노트이고요. 표지는 만삭 때 사진을 붙여서 간단하게 꾸며줬어요. 그래서 안에 보시면 아기가 처음 태어났을 때 사진을 붙이고 태어난 몸무게, 키, 그리고 날짜 이런 걸 간단하게 붙여주고 그때의 감정을 써줬습니다. 그 이후로 일 개월 때, 이 개월 때 이런 식으로 사진을 붙이고 그때의 일들을 간단하게 글을 써주고 있어요. 그러면 달마다 훅훅 커가는 모습을 보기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 개월 차라서 사 개월까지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육아에 관련된 다이어리는 세 가지가 끝이에요. 다음은 scrap 다이어리입니다. 스크랩 다이어리는 프렐류드 노트 에이 파이브, 온유어마인드 비 식스, 이음 노트 미니 사이즈 이렇게 가지고 있고 크기별로 그날그날 해주고 싶은 노트에 자유롭게 작성해주고 있어요. 제가 스크랩 다꾸를 시작한 지 삼 개월 정도고 유튜브를 한 달 반 정도 되어서 대부분의 일기가 인스타 또는 유튜브로 소개되어 있어가지고 따로 이 내용을 설명하지는 않을게요. 거의 다 올라간 내용들이고 이렇게 이음 노트도 올라가 있는 영상이 있고 이렇게 사용해주고 있고 에이 파이브 노트는 사용을 해주다가 이제 몇 장 남아있지가 않아서 근데 계속 이 크기를 써주고 싶어서 찾아보, 찾아보다가 이번에 선택한 게 바로 요 노트.
올드 채널의 노트북입니다. 바로 이 제품이고요. 너무 예쁘죠? 스크랩 노트를 선택할 때는 무지인지, 그리고 백팔십 도로 펼쳐지는지, 종이의 두께가 너무 두껍지도 얇지도 않은지 요 정도로 보는 것 같고요. 너무 두꺼우면 다이어리가 빵빵해지기 때문에 안 좋고, 얇으면 이제 글씨가 비치기 때문에 그 정도 봐주고, 그리고 디자인, 이 모든 게 마음에 들어서 이 제품을 선택하게 되었어요. 종류가 세 가지인데 구경해보시고 원하는 노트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와인 사진, 그리고 스탠드가 놓여진 방 같은 찍은 사진, 그리고 글씨도 요 파란색이 아니라 그린, 레드 요렇게 달라요. 문구도 다르고. 저는 물가에 수영복을 입고 있는 이 여성의 사진이 마음에 들고, 또 제가 아이보리랑 파란색을 좋아해서 고민 없이 이걸로 구매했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영상에 자주 등장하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다음은 소비스크랩. 스크랩을 입문하고 이것저것 문구 제품을 사 모으기 시작하면서 소비스크랩도 해주기 시작했어요. 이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프렐류드 노트에 기록을 해주다가 다, 지금은 다 사용을 해서 지금 온유마 비식스 노트인 슈퍼마켓에 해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했는 걸 보면은 음, 이전에 했는 걸 보면 아파르타멘토 매거진을 구매하고 라인 테이프도 샀던 거를 붙여줬고, 요거는 잡다한 걸 구매한 거를 이제 스크랩 해준 거고, 프렐류드 노트 거의 덤으로 받은 거나 패키징 되어 있던 제품들로 소비 스크랩을 해줬어요. 요거는 인더보아, 온유마, 댄스, 코닥, 로너스 아카이브, 이거는 오에이비, 신문구, 이거는 핸드인글러브, 이거는 스쿠티, 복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제 선물 받은 팩이나 아기 선물택 이런 거를 이용해가지고 음, 스크랩을 해준 거예요. 이렇게 끝이 나서 이제 요걸로 갈아탑니다.
음. 여기서도 문구류가 제일 큰 부분을 차지해요. 제가 어린 아기가 있다 보니까 코로나를 조심하느라 사람을 잘 만나지 않아서 소비하는 게 문구가 전부예요. 그래서 지금은 문구 소비 스크랩으로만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구매한 마테를 이렇게 스크랩해주기도 하고 목록을 적어서 이렇게 체크해주기도 하고 요거는 영상에 올라왔던 스크랩. 치킨을 먹었던 영수증도 기록해줬네요. 이렇게 짧게 짧게 글을 써주기도 하고 요것도 영상에 올라갔던 페이지예요. 그리고 킬로미터 마일에서 구매한 마테 이렇게 스크랩 해주기도 했고요. 그리고 어트와이어까지 요렇게. 그리고 또 제가 삼월에 문구를 구매한 게 있어요. 잡지도 구매하고 귀여운 스티커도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많이 구매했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온유어마인드 노트는 아니고 다이어리를 한 가지 더 가지고 있어요. 이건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텐바이텐에서 선착순 무료 나눔을 할 때 제가 당첨이 돼서 받게 된 다이어리예요. 이거는 없는, 가지고 있지 않은 표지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크기는 동일하고 근데 이게, 이거는 육 개월치 다이어리예요. 너무 좋은 게 제가 육 개월짜리 다이어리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비욘디 제품이고 이 체크보드 커브가 너무 매력적이어서 구매해서 표지를 꾸며주고 사용 중인데 요거를 다 쓰면은 칠월부터 이 온유마 다이어리로 넘어가서 쓸 계획입니다. 음, 온유마 다이어리는 그래서 살펴보면 육 개월을 이제 한눈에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있고 그리고 먼슬리 그리고 위클리 요렇게 순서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위클리가 끝나면 또 먼슬리 그리고 위클리 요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그리드 그리고 무지 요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지금 쓰는 다이어리도 그리드 페이지가 있기는 한데 저는 지금 사용을 해주고 있지는 않고 먼슬리와 위클리 위주로 사용해요.
제가 육아를 하다 보니까 스크랩을 아기 재우고 이제 새벽에 주로 하는데 저도 피곤해서 그냥 잘 때가 많거든요. 그래도 있었던 일들을 그날그날 짧게나마 적어야 스크랩 할 때도 참고해서 쓰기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은 독서 노트. 독서 노트는 아까 보여드렸던 프렐류드 노트에 기록하고 있어요. 그전에도 책을 꾸준히 조금씩 읽기는 했었는데 십이월부터 제가 시작을 해서 몇 장 없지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때는 가지고 있는 문구가 많이 없어서 책 앞이나 뒤를 찍거나 아니면 인터넷으로 뽑아서 스크랩을 하고 기록을 했었어요. 그래서 예쁘거나 막 그런 건 아니에요. 이렇게 조금 허접하고 <laughs> 그래도 한 달에 한 권 이상 읽으려고 목표를 잡았었는데 요즘에는 교육책을 주로 읽고 있어가지고 속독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틈틈이 읽어서 독서 스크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요렇게 있고, 그리고 이 페이지는 독서 스크랩은 아니고 넷플릭스에서 빨간머리 앤을 다 보고 너무 재밌게 봐서 그 감성을 그대로 보관해주고 싶어서 해준 스크랩이에요. 여기 해준 스크랩이 다 마음에 들지가 않는데 이건 아직까지도 마음에 드는 페이지예요. 음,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서 붙이기도 했고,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독서 노트는 보여드렸고, 다음으로 또 기록해주는 게 꿈노트예요. 이건 좀 특이하죠? 저도 다꾸에 대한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는 편인데 그 중에서도 꿈노트를 쓰시는 분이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꿈을 정말 많이 꾸거든요. 재밌는 꿈도 많이 꾸고 희한한 꿈도 많이 꾸는데 늘 일어나면 생각이 안 나서 아쉬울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요걸 머리맡에 두고 꿈을 꾸고 깨면 바로 작성하는 게 포인트예요. 까먹기 전에. 요 제품은 선물 받은 건데 뒤에 보니까 로마네라고 되어 있네요. 아무튼 그렇게 사용하는 건데 그렇게 사용하다가 그 잠결에 쓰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핸드폰에 썼다가 옮겨 쓰고 있어요. 근데 이것도 안 좋은 점이 오타가 너무 많이 나서 무슨 말인지 알아보기가 힘들다는 거. 그래서 그거는 그냥 오타 그대로 이렇게 기록을 해요. 다음에 시간 날 때 해독을 해야 할 것 같아요. 한 가지 짧게 재밌는 글을 읽어드리자면, 음, 제가 초등학교 담임 선생님 집에 꿈에서 놀러를 가서 그 대변이 마려워서 화장실에 간 거예요. 근데 변기가 막힌 거죠. 그래서 뚫어도 안 돼서 일단 두고 뭘 하고 있었는데 화장실에서 그 쌤이 들어가서 막 변기를 뚫는 거예요. 근데 똥이 막 이렇게 마구마구 세로 기둥으로 이렇게 솟아오르는 거예요. 조금 말이 안 되게. 근데 선생님은 계속 그걸 뚫고 있고, 그럼 저는 그게 너무 경악스럽고 수치스러워서 제발 그만하라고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비명을 지르면서 막 아 이렇게 하면서 깼거든요. <laughs> 그게 올해 일월 십일 월요일에 꿨던 꿈이에요. 이게 엄청난 재물꿈이라고 하잖아요. 로또를 즐겨 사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그날 로또를 구매하셨을 텐데 저는 이런 꿈을 정말 자주 꾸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오천 원치 로또, 로또를 해도 많이 맞춰야 두세 개? 이런 실력이라서 포기하고 지금은 로또를 전혀 구매하고 있지 않아요. 음. 이렇게 쓰는 꿈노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식단 기록이에요. 출산하고 산후조리원에 나와서 두 달 정도 지나도 몸무게 변화가 없었어요. 그래서 무리한 운동 못하고 어떻게 살을 뺄 수 있을까 하다가 식단 기록해서 이제 식단 관리를 조금 해볼까 싶어서 기록하게 된 거예요. 이렇게 쓰면 내가 배달 음식을 얼마나 시켜 먹었는지, 음, 밀가루를 뭐 얼마나 먹었는지, 간식은 얼마나 먹었는지 이런 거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고, 다음에 조금 반성해서 줄이고, 음, 그렇게 관리가 조금이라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두 달이 지났는데 또 식단 관리로만 삼 킬로그램 가까이 빠진, 빠졌어요. 음, 제가 철저하게 계획한 걸 지키는 거는 아니에요. 음, 그냥 표시하기 위한 지침이라서 그래서 그냥 빨간색도 많고 그냥 그래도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렇게 그냥 스트레스 받지 말고 했는지 안 했는지 파악하는 정도로 생각하고 해주면 저처럼 쉽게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식단 기록까지 저의 기록 노트를 모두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laughs> 재미있으셨기를 바라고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